스타입니다. 한류 스타가 되어가는 우리 김지원 씨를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박보영 씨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우리 박보영 씨 마지막으로 오신 팬들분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한 분 한 분 다 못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아이오티 앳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안전 조심하시고요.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박보영 씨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리가 바로
그래서 빨리 하게 살라 했는데 오늘 너무 예뻐요. 이거 마음에 드세요? 이거 되게 예쁜 거예요. 다 쓰시는 거예요. 이번 지금 오늘 쇼에서 보여준 옷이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뒤에 올라오세요. 예.
고생했어. 안 본 사이 너무 예뻐졌다. 네.
너무 예쁘다.
이거를 보여주기 싫었는데.
목소리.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커피 안 드셔도 제가 마셔도 돼요. 네, 고맙습니다.
어떤 한 가지를 팍 꽂혀서 직진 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잘 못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좀 드라마 들어가기 직전에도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오히려 송중기 선배님과 같이 촬영할 때 그 털털한 모습들이 저랑은 좀 더 많이 가깝지 않나.
와!
내년이면 이십 주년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 단 한 번도 슬럼프가 없으셨고 매일매일이 전성.